오, 맛있겠다.
나는 치즈맛.
어, 나는 치즈맛.
레아이도 치즈맛?
이거 내 아빠 거야. 이거 내 거야, 이거. 아, 내 오빠 내 빠 먼저 먹지 마. 나 먹방 할 거야.
아, 먹방한대.
오, 치즈맛이었어요, 근데.
그래요?
김치 같은 거 엄청 음, 맛있고 진짜 달콤해요.
자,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 아이들을 위해서 비 오는 날씨에 가볼 만한 곳.
네. 네. 네.
또 날도 더우니까 여기가 아주 딱이겠죠?
맞아요. 네. 저희가 열 번을 봐도 열 번 다 만족하는 곳입니다.
어, 좋아, 좋아.
네. 아이들이 매번 올 때마다 좋아하는 바로 애니메이션 박물관입니다.
예.
네.
아, 어.
연장회원권이 있나 봐. 오.
삼만 오천 원?
오, 좋다, 이거.
어, 그러게.
저희가 일 년에 한 네다섯 번은 오지 않나요, 일 년에?
저기 칠천 원인가 그런데, 한 번 갈 때.
한 달에, 아, 두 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은데. 괜찮은데?
오.
우리도 애니메이션 박물관 갈 때 우리는 안 했고 선생님들 했는데.
아, 선생님들만 했어?
아, <laughs>
응.
소풍도 일로 왔었지, 우리.
응.
<laughs> 너무 팽팽하게.
완성! 안녕.
여기는 말이야, 그, 좀 사람들이 이제 애니메이션 박물관 하면 막 기대하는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막, 막 일본 애니 이렇게 좋아하는 매니아들이 막 찾아올 것 같은 그런 것보다는 우리나라 애니메이션의 역사가 이렇게 담겨 있는 곳이라고 이해하면 더 쉬울 것 같아.
음. 음.
엄마, 나 안아줘.
한이가 달려가는 모습. 어?
아빠, 이렇게 혹시 대봐. 내가 돌려줄게.
어, 레이가 돌려준다고?
응.
좋아. 이걸로 한번 볼게. 병아리가 태어났어, 알에서. 오리인가? 어.
네?
좋군.
엄마.
엄마 어릴 때는 어떤 만화 봤냐면, 어, 엄마는 어릴 때 이거 봤어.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어, 나도 이거 봤는데?
어, 본 적 있어?
어, 저팔계도.
맞아, 저팔계.
저팔계! 어, 둘리랑 둘리 친구다.
어, 맞아. 졸리그도 있네.
자, 와, 여기 봐봐.
이게 뭐지, 오빠?
포토존.
이거 뭔지 알아?
태권브이.
오빠 태권브이 봤어, 근데?
못 보지.
그치? 우리 모르지, 태권브이.
어. 우린 뭐 세대가 아니지요.
와. 근데 애니메이션 박물관의 마스코트라고 해야 되나? 바로 이 대형 태권브이입니다.
이게 엄청 커요. 실제로 보면.
이거 난 이게 국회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네.
<laughs> 이게 실제로 한 사 미터 될 것 같, 사 미터 되려나?
<laughs>
와.
어, 만지면 안 돼.
태권브이의 추억이 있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
맞아. 일 층 이렇게 둘러봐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 층에 올라가는 길에는 이렇게 시대별로 그때 흥행했던 만화들 포스터가 올라와 있어요.
오, 호빵매미.
천구백삼십 년도면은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시절이야. 일본이 우리나라 침탈하고 있을 때 미국은 벌써 이렇게 만들고 있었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야?
이 층에 올라오시면 각 나라별로 그 대표적인 애니메이션들이 있잖아요. 일본, 중국, 뭐 유럽 만화들 그런 것들이 이렇게 그 코너별로 구성이 돼 있어요. 짜잔! 춘천을 대표하는 애니메이션 바로 구름빵! 애들이 구름빵 진짜 좋아하는 거 알지?
레아나 구름빵 알아? 언제 봤어?
유치원에서.
유치원에서 봤어?
어, 그리고 이것도.
어.
얘네 구름빵 얘네들이 구름을 먹으면, 아니 구름빵을 먹으면 하늘로 나를 수 있는 그런 거잖아.
어허.
알아?
몰라.
몰랐어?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애니메이션 굉장히 좋아하잖아.
그치.
우리나라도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나? 이 애니메이션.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그런 애니메이션들이 다 일본 거더라고.
이게 저거다. 지금 요 제목을 좀 보니까 그 영향이야.
응.
일본이 먼저 발달을 했고, 그 다음 일본에서부터 이제 비디오 테이프가 들어온 거지.
응. 우리나라로?
후레쉬맨, 란마, 일본 애니들이 이제 비디오로 먼저 하-, 우리한테 들어오니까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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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애기들은 이렇게 막 애니메이션 구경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어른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어른들이 저런 어릴 때의 향수와 그리고 그런 스토리들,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걸 궁금해하는 것 같고, 아이들은 사실 이런 거에 관심이 가장 많지.
짠! 이 누구 손이야 이거?
아, 뭐야, 이거 누구 손이야? 아, 귀여워.
<clears throat> 레아나 이거 봐.
짠! 없애버리기! 아, 뭐야, 얼굴이다, 레안이 얼굴. <laughs> 아, 귀여워.
얘는 열쇠 만지는 소리를 내는 거래. 화면에 맞춰서.
자, 여기는 오, 맞아.
뽀로로.
우리 뽀로로 레이랑 엄마랑 해볼까?
음,
맛있는 냄새. 어디 냠냠. 아, 정말 맛있다. 역시 루피.
내 케이크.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거야?
대, 도대체 누가 이렇게 한 거야?
루피 정말 미안해.
미안해.
뭐라고?
뭐라고?
응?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했으니까 용서해줄게.
그래도 솔직하게 얘기했으니까 다행이다.
정말? 정말? 다행이다.
어, 한번 들어보자. 와, 잘한다.
와.
아, 레이 목소리 귀여워.
미안해.
한 바퀴씩 기차를 탈 수 있거든.
그치?
하나하나?
으아. <laughs>
신발 잠깐 벗고 있어, 그럼. 봐봐.
이게 바로 애니메이션 박물관부터 토이로봇관까지 이 코스입니다.
네, 토이로봇관까지. 네.
하루 육아 춘천에 올만할까요?
네. 네. 지금 저희가 한 여기 두 시간 정도 머물고 있나요? 네, 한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애니메이션 박물관은 어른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코스라면, 또 토이로봇 박물관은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음. 음.
다양한 놀이거리가 많아가지고.
음.
그래서, 맞아.
게임 같은 것도 있고.
근데 또 아빠들이 되게 좋아하네, <laughs> 여기 보면.
<laughs>
다 아빠들이 게임기 하나씩 잡고 있어.
카트라이더하고.
그러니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춘천의 애니메이션 박물관, 토이로봇 박물관이었습니다.
어, 추천 코스를 하나 하자면 레고랜드 가족 단위로 아마 많이 오실 텐데 레고랜드 와서 일 박 하고 저녁에 닭갈비 먹고 숙소 가셨다가 아침에 열 시에 체크아웃해서 여기로 오셔서 한 1시간 반, 두 시간 보고 점심 먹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어, 네.
음, 아이들을 위한 완벽한 코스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장마철, 여름, 무더운 여름, 이렇게 애니메이션 박물관 한번 놀러 와보세요. <laughs> 끔찍해. 아, 아, 나 엄마 진짜 이런 거 너무 싫어해.